주 없이 살 수 없네 죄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 날 구속하소서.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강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맘 위로하사 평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 늘 힘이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 없이 살 없네. 세월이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 늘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 늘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신 사나운 풍랑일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 늘 힘이 됩니다. 아멘. 두 손 높이 드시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부으신 사랑과 은혜와 권능 가운데 합당히 서가도록 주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악한 것들, 미련한 것들, 허물과 죄악을 씻어주시고 수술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부어주신 은혜와 사랑 가운데 합당히 거할 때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찬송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고 이 복음이 흘러 흘러 전파되어지도록 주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13절에서 14절. 요한복음 4장 13절에서 14절. 자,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clears throat> 따라하죠. 예수가 행하리라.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름이 참 중요합니다. 이름은 그 분의 모든 존재를 대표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얼마나 가치 있고 그런 분인지를 그 이름이 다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이 있듯이 우리 사람들도 다 하나님이 이름을 붙여주셨습니다. 여기다 이름이 각각 다 틀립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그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그 이름을 보면은 그 사람이 어떤 분인지 이렇게 나옵니다. AI로 요즘은 경외교회 박재근 목사 하면은 어떻게 AI 얘기하다가 우리도 한번 쳐보자 그래갖고 쳤는데 저에 대해서 기가 막히게 뜹니다. 하여튼 무서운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름만 치면은 뜨는 거예요. 경외교회도 이름이잖아요. 그 다음에 거기 붙어 있는 게 박재근이잖아요. 그냥 이 사람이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목회를 하고 어떤 방향으로 목회하는지까지 다 떠요. 약력도 다 뜨고 다 떠버려요. 그래서 그거를 쳐서 보면서 우리 부부가 웃었어요. AI가 아주 참 이 시대에 심각한 인간에게 위험이 되고 침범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여러 가지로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름이 그 사람의 모든 것을 다 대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있듯이 우리들도 자존감을 가지고 살도록 하는 뜻으로 이름을 다 붙여줬습니다. 그래서 특히 여기 보면은 이름으로 구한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죠. 예수 이름으로 구한다. 예수 이름으로 구한다. 다른 데서 아무리 기도해봤자 뭐 기도인지 무슨 비는 건지 뭐 봉양을 드리든지 뭐든지 전부 다 결국 귀신이 역사하는 거예요. 예. 그거 버리지 않고 계속 그렇게 살다가 그건 지옥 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 이름으로 구하는 자들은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서 땅에서도 복을 받고 하늘에서도 복을 받고 그렇게 살다가 하늘나라 들어가는 거예요. 또 설명합니다. 땅에서 복을 받는다 그러면 물질적으로 사회적으로 뭐 레벨 있게 올라가는 거, 그거는 하나님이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다 이거. 하나님이 줄 수도 있고 안 줄 수도 있다 이거. 그리고 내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많이 드리고 헌신하고 그랬는데 현재 왜 이렇게 내가 살아갑니까? 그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결국은 다 하나님하고 나하고에 있어서 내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축복을 안 해줬는데 축복을 안 해주냐? 하나님은 거짓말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사실은 그 축복이 땅에서도 다 나타납니다. 근데 하나님이 때를 주관합니다. 나의 때에 안 나타내고 내 자녀들의 때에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 여러 경로로 나타나. 그럼 나한테 왜 주님이 말하는 너한테 주면은 너 더 망하기 때문에 그런다. 더 엉망이 되기 때문에 그렇더라. 예. 그러니까 욥이 그렇게 환난당하고 고난당할 때 그럼 그때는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당장 우리 어머니도 생각이, 우리 어머니 평생 가난하게 살고 평생 고생하고, 그거 생각하면 늘 마음이 아픈데 우리 삼형제 <laughs> 그래서 얘기를 했어요. 야, 씨, 네가 딸로 태어났어야지. 아이, 형이 딸로 태어났어요. 엄마하고 아들들하고 이게 어쩔 수 없는 경계가 있잖아요. 그리고 얼마나 엄마를 위로할 수 있겠어요. 예. 예, 그게 생각이 나죠. 예. 그러면 우리 집안에서 보면 우리 어머니가 제일 믿음이 좋았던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제일 가난하게 살고 제일 초라하게 살고 제일 고독하게 살고 그랬어요. 예. 그렇게 사시다가 그냥 하나님이 그냥 혼자 이렇게 홀로 사시는데 하나님이 부르신 거예요. 그러니까 나한테는 아픔이 있죠. 근데 평생 나한테 대신 그 묵상하면서 영감을 줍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clears throat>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주님이 오셔서 행하신다. 그래서 그 때를 아까 주장한다 그랬잖아요. 어떤 때는 내 때에 보통 그 얘기하는 복이 안 오고 자식이 때에 올 수도 있고 다른 경로로 또 다른 때에 나타날 수 있다 그랬죠. 나의 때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때를 주관하는 이유는 영광입니다. 영광 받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예, 영광 받기. 예. 왜 우리 그러잖아요. 예, 만납시다. 좀 제가 찾아뵙겠습니다. 예. 근데 지금 컨디션이 안 좋습니다. 다음에 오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양반이 급하니까 그냥 쳐들어와 버렸습니다. 문을 두드립니다. 오면은 찾아왔으면 반갑기도 하지만 인상 팍팍 씁니다. 예. 지금은 때가 아닌데 왜 왔습니까? 그러죠. 아닙니다. 빨리 가세요. 그러잖아요. 예. 때가 중요한 거예요. 때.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시게 하려 함이라. 기도가 왜 얼마나 중요하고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아름답게 하고 얼마나 복되게 하는 것이냐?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땅에서 얼마나 진실된 기도를 했냐, 그 분량이 하늘에 상급이 많이 쌓이는데 지대한 영향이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예. 제가 결국 깨달은 게 100% 다 기도로 되어지는 것이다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동네 사람 만나는데 안녕하세요 인사하고 그랬다가 또 이렇게 저렇게 시간이 지나서 서로 불거졌어. 그런데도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리고 주의 종인데 이러면 안 되지. 다음에 보면은 안녕하세요 먼저 인사하고 낮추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게 기도야. 삶의 기도, 생활의 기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님 바라보는 거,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하고 교통하는 마음으로 사람을 대한 것입니다. 그 기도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실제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예배 때마다 나와서 기도합니다. 이런 게 모든 게 합해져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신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기도로 다 되어지는 거예요. 기도로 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랬습니다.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나에게 응답을 하시는데 내가 원하는 것을 응답하십니다. 근데 내가 원하지 않는 것으로도 응답하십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쓴 것도 응답해 주시고 단 것도 응답해 주십니다. 예? 내가 볼 때는 편안한 길로 응답해 주십니다. 내가 볼 때는 편치 않은 것으로도 응답해 주십니다. 그래서 아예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제 신앙의 신앙관이죠. 기도의 그걸 하나의 철학이라 할까. 그냥 무턱대고 기도입니다. 어차피 내 의지나 내 욕심이나 내 계획하고는 상관이 없더라고. 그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냥 강권하시옵소서. 제가 너무 힘들고 너무 수치스럽다 하더라도 그것이 오히려 그 과정을 밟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이라면 그렇게 해서라도 강권해서 당신의 뜻을 부족한 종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것은 이루시옵소서. 강권해달라는 거예요. 강권해달라는 건 내가 희생하겠다. 필요한 때는 내 자존심을 내려놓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자존심 내려놓는 사람이 얼마나 <laughs> 되겠어요?
그죠? 내 어떤 그 유익을, 인간적인 유익, 어떤 심령적 유익, 이런 것들을 포기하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뭘 놓고 기도하냐? 하나님, 내 자존심 내려놓고 가는 곳, 내 심령에 내 수치가 오고 마음이 너무 아프고 그러는 그 고통이 온다고 하는 것, 이것도 달라는 거예요. 이거를 극복하는 것을 달라는 거예요. 그런 것까지 놓고 다 기도합니다. 예. 강권해달라는 의미가 그런 거예요. 내가 나한테 원하는 거 좋은 거 강권해달라, 그거는 살아있는 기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뭐 어차피 인생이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어요. 예? 한때는 저 분당에서 한번 주의 이름을 위하여서 한번 해보리라 이런 그 야망이 있었죠. 근데 제가 욕심부려갖고 글로 가면은 그건 아니죠. 예. 워낙 그동안 하나님 함께하는 응답과 체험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 기도해보고 그럴 때 순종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순종 안 했으면 건축은 아마 내 삶에 없었을 것 같아요. 하나님 막으면 그만입니다. 목사님, 돈이 많으면 할 수 있지 않나요? 아니, 전혀 아니에요. 그게 아니더라고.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 내게 구하면 우리 예수님이 와서 직접 시행한다는 거예요. 그럼 그거를 항상 품어야 돼요. 주님은 거룩한 분이십니다. 흠도 티도 없는 분이십니다. 완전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오신 목적이 영혼 구원인데 그 깊은 목적은 영광입니다. 주님이 오신 목적이 뭐죠? 그러면 영광 돌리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그게 더 맞는 말이죠. 그게 모든 것 안에 함축이 돼 있죠. 그러니까 내가 구할 때에 마음에 그걸 품어야 돼. 주님 영광을 위해서 역사해 주옵소서. 그걸 놓고 계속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실제적으로 영육간에 반드시 이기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때, 나의 필요 욕구의 때, 이거를 포기하고 구하라, 그 얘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영육간에 실수 없도록 역사한다는. 그러니까 때, 그러면은 나의 때, 이거를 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공간이 있잖아. 내가 원하는 공간, 어떤 크기, 이것도 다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예. 그냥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보십시오. 주님도 이 땅에 오셔서 영광을 위해서 사셨습니다. 그럼 우리들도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근데 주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삽니까? 그래서 첫째 기도해야 돼요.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합니다. 계속해서 부르짖습니다. 계속해서 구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뭘 받는다? 성령을 받는다. 성령이 역사한다. 그럼 성령이 오셔서 하는 게 뭔데? 영광 돌리는 거예요. 영광 돌리도록 인도를 하신다, 그 말이에요. 예. 그래서 이런 맥락으로 다 연결을 할 때에 기도만큼 귀중하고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도 부르짖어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강권의 의미를 아까 설명드렸습니다. 그런 의미로 영광에 집중된 기도를 하고 내 원하는 그릇, 내 원하는 때에 뭔가 담겨진 걸 포기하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은 그냥 믿음이 불끈불끈 솟아납니다. 아, 신비해요. 믿음이 막 샘물처럼 막 폭포수처럼 솟아나는 거예요. 예. 아멘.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은 그 세상이 감당 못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다가 문 열고 집에 가면서도 계속 기도하세요. 방언의 은사가 있는 사람은 방언으로 기도하고, 방언의 은사가 없어도 상관없어요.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예. 큰 것이든 작은 것이든 육신적인 거든 뭐든 다 영광하고 직결된 거예요. 그럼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집에 가서 또 아침 쉬었다가 아침 식사하시고 좀 한가하면은 또 앉아서 중간중간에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 삶을 사십시오. 그러면 주님이 오셔서 시행한다. 그럴 때 아버지께서 우리들로 인하여 아버지 예수 이름으로 영광 받으시는 거룩한 존재로서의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도 모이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새벽에 기도하는 자의 축복의 자리를 가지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누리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예수 이름이 최고입니다. 예수 이름이 전부입니다. 예수 이름만이 생명을 가져옵니다. 예수 이름만이 영광을 드러냅니다. 예수 이름만이 진실로 진실로 복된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예수 이름으로 구할 때에 예수의 피의 은혜가 같이 역사한즉 우리의 기도가 혹 부족하고 연약하고 할지라도 예수 이름의 보혈의 은혜가 덮어주심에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우리의 간구를 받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무엇이든지 두려움 없이 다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활짝 열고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두 손 높이 드시고 따라하죠. 2월 22일 날 찬양 축제 예배 기름 부어 주옵소서. 여러분의 자녀들이나 주위에 있는 사람들 적극적으로 소개하시고 인도하시기 바랍니다. 따라하죠. 아픈 자들 고쳐주옵소서. 고난당하는 자들 위로하여 주시고 길을 열어 주옵소서. 내 아들, 딸, 다음 세대들 하나이도 실족되지 않도록 거룩한 성령님 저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음껏 기도하다가 돌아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붙잡아 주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붙잡아 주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길을 열어 주옵소서. 운행하여 주옵소서. 주여.